자, 그럼 기온 강수 그래프를 통해서 이 툰드라 기후 지역의 특징을 한번 알아봅시다. 자, 우선 툰드라 기후는 한대 기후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가장 따뜻한 달의 평균 기온, 최나월 평균 기온이 10도보다 낮아야 되겠죠. 그래서 보면 기온 그래프를 보시면 가장 높은 달의 평균 기온이 여기 있고요. 10도보다 아래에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런데 이 가장 따뜻한 달의 평균 기온이 툰드라 기후에 들어가려면 10도만 낮아서는 안 되고 몇 도보다도 높아야 돼요. 그렇지. 0도보다도 높아야 되겠죠. 근데 지금 봤더니 가장 높은 달의 평균 기온이 0과 10도 사이에 있으니까 요 기온 강수 그래프는 툰드라 기후가 맞습니다. 오, 그런데 공부를 조금 열심히 한 친구라면 우리가 이 툰드라 기후의 기온 강수 그래프를 딱 보는 순간 이건 툰드라 기후라기보단 무슨 기후예요? 라고 먼저 말했을 수도 있어요. 바로 뭐냐면 그렇지, 건조기후죠. 왜 건조기후를 얘기하느냐? 여기 강수 막대기를 보세요. 5, 6, 7, 8, 9부터 쭉 보면 이 막대기를 다 더한다고 하더라도 왠지 250mm도 안 될 것 같고 500mm는 더더욱 안 될 것 같고, 500mm가 안 된다는 건 건조기후에 해당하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러면 이 기온 강수 그래프는 선생님 건조기후에 해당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오늘 이 수업을 들은 이후부터는 건조기후와 툰드라 기후를 헷갈리지 않도록 선생님이 딱 명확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건조기후든 툰드라 기후든 여러분이 딱 볼 때 아마 이 강수량 막대기가 적은 편에 속할 거예요. 그래서 강수량 막대기를 봤더니 건조기후처럼 강수량이 매우 적네 라는 생각이 딱 들면 여러분은 그때 이 기온 그래프를 보세요. 근데 이 기온 그래프가 가장 따뜻할 때의 평균 기온이 10도를 넘느냐 안 넘느냐를 살펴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강수량 막대를 먼저 살펴본 후 이건 건조기후에 해당할 만큼 강수량이 적은 것 같다 라고 하면 그 다음에 여러분이 살펴볼 것은 가장 따뜻할 때의 평균 기온이, 최나월 평균 기온이 10도를 넘느냐 넘지 못하느냐, 요걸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수량이 매우 적은 것 같다. 그럼 이제 여러분 머릿속으로는 건조 그리고 툰드라 이 둘을 넣어두고, 그런 상태에서 최나늘 평균 기온이 10도보다 낮다 라고 하면 여러분은 툰드라에, 근데 최나늘 평균 기온이 10도보다는 높다. 그럼 여러분은 건조기후에 체크를 해주시면 앞으로 아마 구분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화면을 잠깐 정리할게요. 자, 그러면 툰드라 기후는 기후가 어떤 특징을 가지느냐? 나무가 자라기 어려운 기후다. 우리가 건조기후를 배울 때 그때도 나무가 자라기 어려웠죠. 사막기후에는 물론 무조건 없었고, 스텝 기후에는 짧은 풀 정도가 듬성듬성 있었죠. 근데 이 툰드라 기후는 똑같이 나무가 자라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유는 다르죠. 여기는 뭐가 워낙 낮아서예요. 그렇지. 기온이 워낙 낮아서입니다. 선생님 근데 여기 강수량도 별로 많아 보이진 않는데요. 그래도 가장 중요한 이유는 기온이 낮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요겁니다. 요게 매우 중요합니다. 툰드라 기후를 이해할 때. 여러분, 아까 우리가 빙설 기후는 기준이 뭐였냐면, 물론 여러분 굳이 기억하실 이유는 없지만 기준이 뭐였냐면 가장 따뜻할 때조차 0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0도의 이 의미가 뭔지 알고 계신가요? 그치. 물이 어는 점이죠. 그래서 우리가 0을 넘지 않는다는 건 물이 녹지 않는다. 그러니까 얼음이 얼어 있다는 거예요. 얼음이 녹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0도를 넘어간다는 건 얼어있던 얼음이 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다 녹을지 아닐지 모르지만 얼어있던 얼음이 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툰드라 기후 지역은 얘네는 뭐 굳이 여름이라고 하지만 그래 봐야 말이 여름인 거죠. 자, 이 짧은 시기 동안의 여름 동안 이 기온이 영상으로 오른다는 거예요. 여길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요 정도가 영상보다 위쪽에 있죠. 기껏 해봐야 한 석 달 정도, 3달 정도에 해당하는데 요 짧은 여름 동안 기온이 0도 위로 오르기 때문에 이때 이 얼어있던 땅들이 녹아요. 그러면 이렇게 겨우 내내 얼어있던 이 땅들이 여름철에 잠깐 녹으면, 얼어있다가 녹으면 그 땅에 뭐가 있겠어요?
그치? 물기가 있고 수분기가 있겠죠. 그래서 그 수분, 이 조그만한 이 수분을 먹고 사는 이 이끼 같은 것들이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짧은 여름철 동안 땅이 녹아서 자라나는 이 이끼, 이 이끼를 먹고 자라는 이런 동물들이 모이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또 이 지역의 주민들이 살아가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특징은 이거는 뭐 물론 여름이라고 또 얘기했어요. 자, 여름철에 백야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거는 툰드라 기후 지역에 뭐 추워서 어째서 이런 것보다 툰드라 기후 지역의 위치에 연관이 있는 내용입니다. 워낙 북극해 주변이니까 위도값이 어떻겠어요? 그렇죠. 매우 고위도 지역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매우 높은 고위도 지역은 이 여름철에 이 태양이 하루 종일 지지 않아요. 태양이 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우리가 보통 태양이 아침에 동쪽에서 떠서 뜬다는 얘기는 우리 눈에 이제 보이기 시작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였다가 낮 동안 계속 보이다가 밤이 되면 태양이 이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곳으로 내려가는, 해가 진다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두워지고 밤이 되잖아요. 근데 이 툰드라 기후와 같은 이런 기후가 나타나는 지역, 이 고위도 지역은 여름철에 태양이 아침에 이렇게 떴다가 저녁에 이렇게 져야 되는데 지지 않고 계속 떠 있습니다. 물론 대낮처럼 태양이 저 하늘 가운데 있는 건 아니고 조금 낮아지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태양이 눈에 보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두워질까요? 어두워지지 않겠죠. 그래서 밤은 밤인데 하얀 밤이라고 해서 밝은 밤이라는 거죠. 그래서 백야 현상이라는 건 이처럼 고위도 지역에서 나타나는 태양이 지지 않는 현상을 백야 현상이라고 하고, 이 툰드라 기후 지역에서 이러한 백야 현상이 여름철에 나타납니다. 여러분 알겠죠? 여러분은 좋을까요? 태양이 계속 지지 않은 채 밝은 채로 있으니까 밤새 게임해도 괜찮겠죠. 근데 안 좋은 점이 더 많아요. 저녁에 잠을 잘 때 밝으니까 숙면을 취하기가 좀 어렵겠죠. 그런 점들이 좀 안 좋기는 합니다.